GN world 사 다시 이 플레이. 어, 이 맵 엄청 쉽게 잘 만드셔요. 나 너무 좋아. 이거 봐, 표시도 다 있잖아. Help me. 오! 버섯 찬스! 버섯 찬스! 오, 꽃! 이분 기본이 꽃이야. 오케이. 오! <laughs> 어떻게 피했어? 오! 오! 와, 야, 이게 머리에 안 맞았다고? 그래도 또 주시니까. 어우, 뭐야, 이거. 죽어! 으, 죽어, 제발. 어, 어, 꽃 갖고 와야 되는 줄 알았네. 오! 예, 이분은, 이분 거 진짜 맞고 다녀도 돼. 이거 봐요. 끝났어. 호호! 오! 감사합니다. 해자맵. 킹자맵. 좋아요.